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자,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?
씨제이 씨지브이요?
씨제이 씨지브이요?
네.
아, 좀 속 좀 상하실 것 같은데 단가가 높으세요?
만 오천칠백 원에 샀는데요.
네.
좀 들고 가도 될까 싶어서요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요, 하지 마.
안 돼요?
왜, 왜 안 된다 그럴까요?
아,
원래 이렇게 기술적 반등 단기 매매는 잠깐 들어왔다 나오는 건데 혹시 지금 코로나 이후 마스크가 해제되면서 극장 가셨나요?
예. 아니, 안 갔는데.
그 전에는 뭐 종종 가셨었죠? 아예 안 갔어요?
아니, 잘 안 갔어요. 네.
안 갔었어요? 어, 요즘 보면 고, 요즘 보면 그 오티티라고 해서 굳이 극장까지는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많고 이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어요.
네.
굳이 영화관 가서 영화를 보는 것보다는 이 손안의 핸드폰으로 보는 시대거든요. 그게 이제 코로나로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어요.
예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극장의 점유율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봐요. 어, 저부터도 뭐 극장, 뭐 모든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, 아마.
음,
어, 극장을 가는 횟수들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. 앞으로 더 그럴 거예요, 아마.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 매매는 괜찮지만 우리가 막 끌고 가서 수익을 내기에는 어려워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업종을 이 손해가 없는 자리라면 종목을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.
아,
어, 파이가 커질 수 있는 것보다 줄어든다고 전 개인적으로 보거든요.
그럼,
이제 우리가 코로나 겪으면서 사람 모이는 게 좀 두려움이 많이 생겨요.
아,
그쵸.
네.
이런 게 머릿속에 인식돼 있거든요. 이게 심리라 그래요. 사람들의 심리. 그렇기 때문에 아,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휴대폰으로 영화를 보는 세상이기 때문에 굳이 어, 영화관 가서 신작을 보는 것보다는 어, 여러 가지 뭐 신작에 대한 오티티 쪽에 많이 영화, 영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가 됐기 때문에 이 점유율이 많이 떨어진다고 봅니다. 저는 그렇게 해서 얘는 뭐 끌고 가도 뭐 단기 기술적 반등은 싸니까 들어올 수 있지만 이거를 좀 끌고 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여져요.
음,
그래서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
네, 그럼 매수가에서 그냥 교체할까요? 아니면 그냥 당장 팔아요?
지금 파, 팔아요. 저는 팔아요. 왜 그래? 그러면 이, 이 종목보다 좋은 종목이 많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아까 제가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그런 업종들이 좀 좋을 수 있는데 이건 모멘텀이 없어요.
예.
저는 그렇게 봐요.
아, 네.
한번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잘 참고하시기 바라요. 감사합니다.